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함께 하시고 전도하게 하시고 귀신을 쫓아내는 그 권세와 능력을 가지고 오늘도 승리하는 귀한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 강한 자를 먼저 결박해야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역사는 어둠의 세력들을 묶어서 쫓아내고 주여 내 마음속에 첨단 평화와 기쁨이 넘쳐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내 어머니라고 얘기하는 것처럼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행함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형제요 자매요 한 가족이라는 사실 확실히 믿고 성령을 배반하고 모욕하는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성령 충만하여 성령으로 뜨거워지고 말씀으로 새로워지고 은사로 강해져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귀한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2024년도 우리 새해를 맞이하여 오늘 첫 주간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이 우리의 심령에 성령으로 뜨겁게 하시고 그리고 말씀으로 새롭게 하시고 은사로 강하게 하여 주시는 이 믿음을 붙잡고 나가시는 귀한 한 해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성령의 역사하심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사실을 고백해야 합니다. 성령의 나타나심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을 받는 것도 성령의 역사하심을 통하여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할 수 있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성령의 나타나심, 성령의 은혜, 뜨거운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성령으로 뜨거워지고 예수를 내 마음속에 영접한 사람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새로워지고 그 말씀 붙잡고 그 말씀의 능력을 믿고 나갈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사를 선물로 주신다고 말씀하셨는데 이 은사로 강해지는 귀한 축복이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이 새벽에 주님을 바라봅니다. 주님은 살아계십니다. 주님이 역사하십니다. 오늘 우리들을 부르신 이유가 무엇이냐? 우리 주님이 함께 하시고 또한 우리로 하여금 전도하게 하시고 귀신을 쫓아내게 하시고 병든 자를 고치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많은 사람들이 몰려왔을 때 그 가운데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자들을 부르시고 그 애들에게 사명을 부어주셨습니다. 오늘 우리들 많은 사람들이 주님 앞에 나오지만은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 특별히 주님이 원하시는 제자와 같은 삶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 그저 무리 속에 포함되어 있지 아니하고 예수님의 12 제자처럼 저희들 부르심을 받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주님의 부르심을 받고 주님이 원하시는 사람 되게 하시옵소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사람 되게 하시옵소서. 그것이 얼마나 우리들에게 큰 영광이요 축복인 줄 모릅니다. 그저 무리 속에 흘러 끝마치지 말고 하나님이 우리를 기뻐하시고 또 즐겁게 부르셔서 12 제자를 택하셨던 그 무리 속에 들어가는 것 같은 사명을 가지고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3장 13절에 볼 것 같으면 또 산에 오르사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시니 나오는지라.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셨다. 오늘 여러분들을 주님께서 부르신 줄 믿습니다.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할 때 하나님은 이미 우리를 원하셔서 불러 새벽에 먼저 하나님 앞에 예수님처럼 저희들이 기도할 수 있도록 마음을 감동시켜 주시고 깨어나게 하시고 그리고 사모하게 하신 것, 바로 주님이 원하시는 그 증거라고 믿습니다. 오늘도 주님이 원하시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은 그 원하시는 자들을 왜 부르셨습니까? 오늘 15절에 볼 것 같으면 이에 12를 세우셨으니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함께 있게 하신다. 그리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 하심이니라. 오늘 여러분, 우리가 주님이 부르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첫 번째는 함께 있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와 함께 있으면서 우리를 양육하십니다. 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가르쳐 주십니다. 오늘 또 우리에게 필요한 능력을 주십니다. 임마누엘 함께 하실 때 그것을 우리가 믿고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며 주님과 깊은 교제를 나누고 또 하나님의 자녀의 그런 삶을 살게 하시고 예수님을 본받게 하시는 이 삶, 함께 하시는 삶. 오늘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가장 큰 축복이 무엇입니까? 바로 임마누엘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겁니다. 우리 예수님이 함께 하시는 겁니다. 성령님이 함께 하십니다. 다른 어떤 것보다도 오늘도 우리는 주의 은혜 안에서 주님이 함께 하시는 이 사실을 누려야 됩니다. 순간순간 주님과 동행하십시오. 주님과 함께 교제하십시오. 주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주님 앞에 기도하십시오. 주님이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고 권세 주시고 능력 주심을 믿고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하게 전 세계의 모든 족속들을 제자로 삼는 그 일을 위하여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다. 함께 하시면서 우리로 하여금 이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다는 사실 믿으시기 바랍니다. 함께 하시고 또한 나가서 전도하게 하시고 또한 나가서 귀신을 쫓아내게끔 하시는 권세를 주시고 권능을 주신다고 말씀하세요. 오늘 주의 은혜 안에서 주님이 원하는 자가 되고 그리고 권세와 주님이 함께 하셔서 전도하며 귀신을 쫓아내는 그 능력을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이 귀한 사명을 감당하는 제자들이 되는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 예수님이 복음을 증거하고 귀신을 쫓아내니까 사람들이 미쳤다 그렇게 말하기도 하고, 또는 바알세불의 힘을 입어서 그 귀신들을 쫓아낸다 그렇게 얘기하죠. 우리가 성령에 충만해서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그리고 귀신을 쫓아내고 병든 자를 낫게 하면 또 여러 가지 방해를 하고 비난하고 또한 그 여러 가지로 우리로 하여금 그 일을 하지 못하게끔 역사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어둠의 세력은 반드시 여러 가지 일을 동원하여 우리를 방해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그 귀한 일을 감당하지 못하도록 역사한다는 사실. 아, 내가 성령으로 뜨겁고 말씀으로 새롭고 그리고 은사로 강하게 주의 일을 하면 야, 형통하겠지, 잘 되겠지, 이런 생각을 하면서 하다 보면 때로는 잘 되는 것처럼 보여도 방해가 있어요. 여러 가지 손해를 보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여러 가지 비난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런 것이 있다는 사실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 한 영혼을 구원하기 위하여는 우리가 값을 치러 우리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희생하시는 대속의 값을 치르셨던 것처럼 오늘 또한 우리가 죽어가는 영혼들, 어둠의 세력에 잡힌 그 영혼들을 구원하기 위해서는 희생이 따르고 또한 헌신이 따르고 손해가 오는 것처럼 보이지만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먼저 중요한 것, 그 어둠의 세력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결박해야 돼요.
그 죄를 짓게 하는 어둠의 세력, 병들게 하는 어둠의 세력, 또한 불평하고 원망하게끔 하고 낙심하게끔 하고 그리고 세상을 바라보게끔 하는 이 어둠의 세력, 이 세력이 있구나, 이 죄가 있구나. 이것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먼저 결박해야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며 우리의 마음속에 참된 평안이 마음속에 이루어진다는 사실이에요. 때로는 사람들이 미쳤다 하기도 하고 때로는 사람들이 참 온갖 비난한다 할지라도 분명한 사실, 우리를 괴롭히고 우리를 죄짓게 하고 우리를 하여금 낙심하게끔 하는 그 원흉은 바로 마귀의 세력이다. 어둠의 세력이다. 그러므로 먼저 우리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은 이 어둠의 세력을 물리쳐야 돼요. 어둠의 세력을 묶어야 돼요. 누구의 이름으로 묶어야 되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묶어야 돼요. 그래야만이 진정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마음속에 참 풍성해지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 줄 믿고 나가는, 그리고 죄를 이기고 어둠을 이기고 병을 이기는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3장 27절에 볼 것 같으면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는 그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 세간을 강탈하지 못하리니 결박한 후에야 그 집을 강탈하리라. 강한 자를 먼저 결박하라. 이 어둠의 세력을 먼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결박하라. 오늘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어둠의 세력을 결박할 줄로 믿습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내 마음속에 부정적이고 염려하게끔 하고 근심하게끔 하는 어둠의 세력은 묶임을 받고 떠날지어다. 묶임을 받고 물러가라. 우리 자녀들에게 역사하는 어둠의 세력, 우리 가족들에게 역사하는 어둠의 세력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묶임을 받고 떠날지어다. 오늘 여러분, 이 믿음을 가지고 주님이 우리에게 이와 같은 능력을 주시고 오늘 이와 같은 권세를 주신 줄 믿고 나아가는 귀한 은혜의 역사가 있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이런 은사를 주신다고 했어요. 병 고치는 은사, 귀신을 쫓아내는 그와 같은 능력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사실을 믿고 오늘도 의심하지 말고 이 믿음을 가지고 나가는 귀한 은혜가 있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예수님의 그 가족들이 와서 예수님의 여러 가지 소문을 듣고 찾아왔을 때 예수님께서 누가 내 형제요 내 어머니냐, 육신의 형제, 육신의 부모가 문제가 아니라 진정으로 내 형제와 부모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내 어머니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피로써 우리는 형제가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오늘 우리는 영적인 그리스도 안에서의 가족들이라는 사실 잊어버리지 마시길 바랍니다. 성경 말씀 3장 33절 34절에 보니까 대답하시되 누가 내 어머니이며 동생들이냐 하시고 둘러앉은 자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내 어머니와 내 동생을 보라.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니라. 할렐루야. 오늘 여러분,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다. 오늘 내 뜻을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의 뜻, 우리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귀한 은혜의 역사가 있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오늘 주님이 원하는 자들을 부르시고 그 제자들에게 함께 하시고 그리고 그들에게 전도하게 하시고 귀신을 쫓아낼 수 있는 권능을 주셨습니다. 오늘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함께 하시고 전도하게 하시고 귀신을 쫓아내는 그 권세와 능력을 가지고 오늘도 승리하는 귀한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 강한 자를 먼저 결박해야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역사는 어둠의 세력들을 묶어서 쫓아내고 주여 내 마음속에 첨단 평화와 기쁨이 넘쳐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내 어머니라고 얘기하는 것처럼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행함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형제요 자매요 한 가족이라는 사실 확실히 믿고 성령을 배반하고 모욕하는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성령 충만하여 성령으로 뜨거워지고 말씀으로 새로워지고 은사로 강해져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귀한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2024년도 저희들에게 성령으로 뜨겁게 하시고 말씀으로 새롭게 하시고 은사로 강하게 해주시는 놀라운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12 제자를 부르신 것처럼 저희들을 불러주셔서 함께 하시고 전도하게 하시고 귀신을 쫓아낼 수 있는 권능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성령을 모독하는 죄를 범하지 않게 하시고 어둠의 세력이 역사할 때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어둠의 세력을 묶고 아버지 정말 내쫓는 권세를 주시고 주의 말씀대로 아버지 순종하고 행함을 통하여 영적인 하나님의 가족이라는 사실 믿고 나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질병은 묶임을 받고 떠날지어다. 모든 암은 묶임을 받고 떠날지어다. 염려하고 근심하고 걱정하게끔 하고 손해보게끔 하는 모든 세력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묶임받고 떠날지어다. 주여, 오늘 이 시간에 저희들에게 이런 권세와 능력을 주신 줄 믿습니다. 이 믿음 가지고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나가는 귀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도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아버지, 우리 성도들의 가정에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 나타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영광 돌리는 귀한 은혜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 감화 내주 교통하신 역사가 우리 주님이 함께 하셔서 아버지 하나님 주의 능력을 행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사가 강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아버지 귀한 축복된 그 사역을 감당하는 데 부족함이 없는 귀한 은혜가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